북한이 한국보다 먼저 통일을 시도한다면 가능할까요? 만약 북한이 대한민국보다 먼저 통일을 주도한다면 가능할까요? 이는 단순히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가 반드시 대비해야 할 냉혹한 현실의 시나리오입니다. 일반적으로 북한 주도의 통일은 적화 통일을 의미합니다. 현대에 들어서 북한이 압도적인 군사력만으로 통일을 시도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왜냐하면 한미연합 방위력이 압도적이며 전면전은 북한 정권의 자멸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한이 주도권을 잡으려 한다면 그 전략은 군사 대신 남한 내부의 혼란을 활용하는 비군사적, 변칙적 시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은 남한 사회의 정치적 양극화나 이념 갈등을 극대화하여 사회 분열을 조장하고 특정 경제 위기나 정치적 급변 사태를 틈타 인도적 지원이나 질서 회복을 명분으로 개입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한이 과거부터 주장해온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을 포장한 체제 흡수 통일 시나리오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북한이 주도하여 통일을 시도할 수는 있으나 성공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현대 통일의 주도권은 압도적인 경제력, 국제적 지지, 그리고 국민의 자유민주주의 수호 의지에 달려 있으며 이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이 절대적인 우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은밀한 통일 전략과 우리의 대응은 어떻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